안녕하세요. 티제이 장선생입니다. 일 학기 개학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수업은 온라인으로 혹은 오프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을 텐데요. 모쪼록 선생님들의 순조로운 수업의 시작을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플래시카드입니다. 플래시카드는 지식을 암기해야 하는 경우 유용한데요. 영어 단어뿐 아니라 여러 교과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사이트는 온라인 수업용으로 활용도가 높은 무료 플래시카드 서비스입니다. 영어 선생님들께서는 영어 단어 학습을 위해서 클래스 카드를 많이 사용하셨을 텐데요. 점차 유료 서비스로 바뀌면서 아무래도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학생의 학습 이력을 기록하고 퀴즈 배틀을 할 수 있는 클래스 카드의 유료 서비스에 비교할 바는 아니겠지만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로그인도 필요 없고 어느 디바이스에서나 잘 되는 나름 나쁘지 않은 플래시카드 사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플래시카드 사이트는 이전에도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플리피티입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한 매우 다양하고 유용한 학습 활동을 제공하고 있는 Flippity 사이트인데요. 첫 화면에 맨 처음 나와 있는 바로 이 플래시카드를 어떻게 수업에 활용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flippity 점 net 사이트로 접속을 해서 왼쪽 상단에 있는 플래시카드, 자, 여기서 템플릿이 있습니다. 자, 템플릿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서 문서 복사 사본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네, 사본이 하나 열렸고요. 지금 뭔가 복잡하게 입력이 되어 있죠. 자, 이거는 예시로서 기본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쭉 긁어서 삭제를 하고요. 자, 지금 여기 일 행과 이 행은 건드리면 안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삼 행부터 어, 플래시카드에 데이터를 입력을 할 텐데, 자, 지금 A열이 있고 B열이 있지요. 자, A열은 카드의 앞면, B열은 카드의 뒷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입력을 할 텐데, 직접 여기다 입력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엑셀 파일에 데이터를 복사를 해서 자, 이렇게 붙여 넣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카드의 앞면에는 영어 단어가, 카드의 뒷면에는 그 단어의 한글 뜻이 이렇게 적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예, 그 해당 언어의 인공적인 음성이긴 하지만 예, 읽어주는 서비스가 또 가능합니다. 자, 지금 영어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되겠고요. 자, 이쪽은 한국어니까 제가 코리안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제 다 되었습니다. 물론 여기에 어, 카드의 색깔을 뭐 이런 식으로 빨간색, 텍스트 색깔은 뭐 푸른색 이렇게 해줄 수도 있는데, 카드의 색깔이나 글자의 색깔이 의미를 가질 때는 이렇게 설정을 해 두셔도 좋겠습니다. 저는 굳이 그렇게 하지 않겠고요. 네, 이제 다 되었는데요. 이제 publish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파일에 가서요. 자, 웹에 게시라고 있습니다. 자, 헷갈리지 마실 것은 여기 지금 크롬의 파일이 아니고요. 예, 스프레드시트의 파일 메뉴입니다. 네, 여기 파일 눌러서 웹에 게시라고 있습니다. 자, 웹에 게시 눌러서 예, 게시 한 번 더 눌러주고요. 확인 눌러줍니다.
예. 자, 창이 뜨는데요. 이거는 닫아주시고, 자, 아래쪽에 내려가서 두 번째 시트 Get the link here를 눌러서, 자, 여기 긴 링크가 보이죠? 자, 여기 갔다가 올리면 복사할 수 있는 메뉴가 뜨죠. 자, 링크 복사해서 자, 다 된 겁니다. 끝났습니다. 자, 새로운 창 열어가지고 제가 복사한 링크를 한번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플래시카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간편하게 만들어졌고요. 자, 이 링크를 학생들에게 주기만 하면 학생들은 이 링크를 통해서 예, 단어 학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소리를 예, 켜주고요.
Desk.
네, 누를 때마다 소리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책상,
네, 한국어로 읽어주죠. 자, 다음.
Chair. 의자,
네, 누를 때마다 넘어가면서 앞면, 뒷면을 읽어주고 보여줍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메뉴를 통해서 다음 카드,
School. Teacher.
그 다음 카드 넘어갈 수 있고요. 뒷면은
선생님, Teacher. 선생님,
네, 그리고 학습한 카드는 예, 이 메뉴를 통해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Student.
네, 그리고 예, 여기를 누르면 뒷면을 보여주고 다음 카드 넘어가고, 자, 이렇게
학생, Playground. 운동장, Textbook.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충분히 학생들이 이걸로 예, 듣고 또 말하고 예, 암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두 번째 탭을 누르면 어, 리스트를 통해서 한꺼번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도
Desk. 책상,
예, 이렇게 들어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세 번째 탭입니다. Practice인데, 자, 여기서 학생들이 혼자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첫 번째 어, 데스크라는 카드의 앞면을 보고 그 뒤에 예, 해석을 카드 뒷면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맞으면 이렇게 녹색 체크 표시가 뜨고요. 자, 엔터 한 번 더 치면 다음 단어 넘어갑니다. 자, 또 맞췄습니다. 자, 맞출 때마다 이렇게 숫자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다음. 자, 학교인데 제가 학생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틀렸습니다. 자, 틀리면 자, 틀린 개수가 counting 되고 있고요. 자, 다음에 선생님 맞았고요. 학생, 예, 운동장, 예, 다 맞췄는데, 자, 교과서인데 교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리 입력된 값이 교과서이기 때문에 다른 단어를 쓰면 이렇게 틀렸다고 인식을 하고요. 자, 마지막에 스코어가 칠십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 맞고 두 개 틀렸다. 자, 학생들에게 과제를 내어주고 이 화면을 캡처해서 제출하도록 해도 훌륭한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를 완성해서 캡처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탭 매칭인데요. 자, 매칭에서는 자, 지금 시간이 아마 counting이 시작될 겁니다. 제가 먼저 첫 번째 클릭을 하는 순간 네, 이렇게 counting이 되고 있죠. 일 초, 이 초, 삼 초. 자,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매칭을 시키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학생 이렇게 사라지고 선생님 사라지고 예, 이렇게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예, 기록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십 초 이 장면을 캡처해서 물론 또 제출해도 과제로 수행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자, 여기 모어라는 탭이 있는데, 자, 여기서 상당히 괜찮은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먼저 빙고를 만들 수 있는데요. 자, 여기 들어가 보면, 자, 새로운 탭이 뜨면서, 자, 여기 프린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종이로 프린트할 때 이 메뉴를 사용해서 교실에서 나누어 주고 빙고 게임판으로 어, 게임 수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단어 개수가 작아서 칸이 다 채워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네, 여기 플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거는 온라인상에 플레이가 가능한, 예, 이게 플레이 온라인으로 되어 있죠. 자, 앞면으로 해도 되고요. 뒷면으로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화살표만 눌러주면은 아이들이 자, 서로 다른 빙고 게임판을 가지고 온라인상에서 네, 소회의실에서 서로 빙고 게임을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에게는 여기 있는 링크를 복사해서 나눠주고 소회의실에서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크로스워드 퍼즐도 자동 생성해 줍니다. 자, 그래서 카드 앞면에 영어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크로스와 다운 카드의 뒷면을 통해서 이렇게 알려주고요. 이 힌트를 통해서 아이들이 단어를 적어 내려갈 수가 있겠고, 여기는 열쇠를 누르면 정답을 보여줍니다. 자, 프린트 버튼 눌러가지고 종이 출력해서 학생들에게 나누어 줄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이 기능은요, 예, 보드에 단어를 올려놓고 어, 설명한다든지 분류한다든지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뭐 그런 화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매칭 게임이 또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아시겠지만 예, 똑같은 단어 혹은 카드의 앞면과 뒷면, 자, 두 개를 발견해서 예, 짝을 짓는 게임이죠. 카드 한 개를 넘기는 순간 여기 타이머가 시작이 될 겁니다.
운동장.
예, 이렇게 읽어주기도 하죠.
Chair. Desk. 의자. Chair. 의자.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카드를 다 넘기면 타이머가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퀴즈쇼 기능인데요. 이거 상당히 괜찮습니다. 온라인 수업하실 때도 괜찮고, 그리고 오프라인 현장에서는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팀 네 팀으로 지금 편성이 되어 있는데, 아래쪽에 플러스 눌러서 팀 수는 조정할 수 있고, 팀명도 지금 팀 일 돼 있지만 뭐 일 조, 자, 이렇게 이름 바꿀 수 있습니다. 뭐 팀 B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기본 값으로 뭐 백 점을 줄 수도 있고요. 핸디캡을 어, 줄 수도 있겠고, 예, 이건 미리 설정 가능합니다. 자, 순서대로 일 조부터 쭉 돌아가면서 문제를 풀어도 되겠고, 먼저 문제를 보여주고 손을 먼저 드는 팀에게 기회를 줘도 되겠습니다. 자, 일 조의 하트의 백 점짜리 문제, 예, 체어인데, 자, 그럼 카드 뒷면의 뜻을 말을 해야 되겠죠. 의자라고 잘 말했다고 치고요.
예, 맞췄습니다. 예, 의자 맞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예, 아까 백 점 플러스 백 점, 이백 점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팀 B. 자, B는 별의 예, 백 점짜리 문제. 자, teacher. 자, teacher인데 선생님인데 틀렸어요, 만약에. 자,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X에다가 클릭을 해주면 예, 틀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점수가 마이너스 백 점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음, 삼 번 팀 같은 경우는 클로버의 이백 점짜리 문제. 자, 기본 지금 이백 점이 있습니다. 자, 이백 점짜리 문제. 아, 이거는 꽝이네요. 자, 그 다음에 팀 사. 자, 사 번 팀에서는 다이아몬드의 백 점짜리 문제, 스쿨, 예, 학교 맞췄어요. 자, 그러면 팀 사, 예, 백 점 가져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교실 현장에서는 상당히 아이들이 어, 좋아하면서 재미있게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온라인상으로 해도 선생님들께서 화면 공유해서 하면은 상당히 재미있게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어, 게임들이 또 있는데 하나씩 눌러서 한번 해보시면 충분히 재미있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혼자서도 학습할 수 있고 다양한 게임으로 활용이 가능한 플리피티의 플래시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